신분증과 수험표는 필수. 휴대폰, 스마트워치 등 모든 전자기기 반입금지. 시험실에서 지급하는 물품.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 샤프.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지정된 시험실에 입실. 한국사는 반드시 응시. 한국사와 탐구 영역 사이에 십오 분은 대기시간. 탐구 두 과목 선택 수험생. 먼저 선택한 두 개 과목 문제지의 수험번호와 성명 기재 후 제일 선택 과목 문제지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지를 개인 문제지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지를 개인 문제지 보관용 봉투에 보관. 제일 선택 시간에 제이 선택 과목 문제지를 책상 위에 두거나 보면 부정행위. 제일 선택 종료 후 제이 선택 시간에는 제이 선택 과목 문제지만 봉투에서 꺼내야 함. 제이 선택 시간에 이미 종료된 제이 선택 답안지를 작성하거나 수정하면 부정행위. 제이 선택 시간에 본인이 선택한 제이 선택 과목 문제지를 보거나 동시에 본인이 선택한 두 과목의 문제지를 보면 부정행위. 탐구 한 과목 선택 수험생. 제일 선택 시간. 답안지만 받아 책상 위에 엎어놓고 대기. 재선택 시간 선택 과목 문제지만 빼내고 나머지 문제지를 개인 문제지 보관용 봉투에. 제일 선택 종료 후 제이 선택 시간에는 제이 선택 과목 문제지만 봉투에서 꺼내야 함. 문제지를 받으면 문제지 문양면수, 인쇄 상태에 이상이 없는지 반드시 확인합니다. 이때 본령이 울리기 전에 문제를 풀지 않도록 합니다. 답안지에는 모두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 사용. 답안지에 샤프로 기재, 수정 테이프가 떨어지거나 이중 표기 등에 따른 불이익은 수험생 본인 책임. 홀짝 문형 표기 주의. 일, 이, 삼 교시 및 사 교시 한국사 영역. 종료령이 울리면 즉시 필기도구를 놓고 답안지를 오른쪽, 문제지는 왼쪽에.